안녕하세요. 오늘은 돈가스와 이 소고기 덮밥과 우동이랑 먹어볼 건데 친구도 한 명 데리고 왔어요. 그럼 이제 같이 먹어볼게요. 돈가스. 아, 짝짝짝짝. 우동.
주원 씨 맛있나요?
맛있어요. 항시 왔는데 항시 씨 향을 틱톡도 찍는다며요. 저 틱톡 우리 엄마 틱톡 찍는 건 몰라요. 와, 최강이다 최강.
뭐가 최강인데요?
이 돈가스 맛이, 치즈 돈가스가 이게 제일 맛있어요. 어떻게 안 쓰지? 좀 맛있네. 맛있을 때는 다 먹어야 돼. 시원이는 물 없어도 돼요? 근데 역시나 뭐니 뭐니 해도 치즈 돈가스 아니겠습니까? 치즈 돈가스가 더 맛있다. 시원이는 치즈 돈가스를 엄청 싫어하죠. 알죠? 더 먹어도 되죠? 치즈는 좀 좋아해요?
몰라요.
한번 먹어보세요. 맛있어요?